맥 빠지는, 맥 없는 레전드 오브 괴담 시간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할 얘기는 일단 군대에서 신병훈련소 아시죠? 거기서 조교를 하던 사람이 밤에 맞나? 저녁인가? 무서운 이야기를 하는 걸 좋아하는 그런 조교가 있어가지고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특기 교육을 위해서 요새 군대는 모르겠어요. 일단 이 부분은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논산 나왔고 후반기 교육 받았는데 여기서도 완전 훈련병이 아니고 이등병 약장을 달고 있어서 후반기 교육 같네요. 어쨌든 앞에 거 끊고 조교가 이등병들 모아놓고 교육생들 모아놓고 무서운 얘기를 시켰는데 그 중에서 듣다가 가장 무서웠던 얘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무서운 얘기를 좋아하니까 정말 재밌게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상점을 준다고 했다네요. 근데 알다시피 귀신 얘기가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죠. 아무튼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훈련병이 맛있는 거 얻어먹으려고 지어냈는지 안 지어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경험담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군대 입대하기도 전에 몸도 비실비실하고 저처럼 비비하죠. 기도 약해서 가위를 잘 눌렸답니다. 근데 전 가위는 안 눌려요. 아무튼 하루는 이제 자기 방에서 불 다 꺼놓고 책상 의자에 앉아서 스탠드만 공부할 때 켜는 스탠드만 딱 방에서 스탠드 하나만 딱 켜놓고 공부하다가 잠이 들었답니다. 근데 막 자고 있는데 책상에서 톡, 톡, 톡 그런 소리가 손톱으로 때리는 소리 막 들리더랍니다. 근데 워낙 가위를 잘 눌리다 보니까 또 꿈이겠지 귀찮아서 그냥 있었답니다. 자주 겪어서 별로 신경 안 썼는데, 근데 이 톡, 톡, 톡 하는 소리가 톡 점점 커지는 거, 점점 커져요. 거기다가 갑자기 미친 듯이 그런 소리가 들렸어요. 그제서야 눈을 딱 떴는데, 그 경험했던 사람이 눈을 딱 떴는데 자기 방에서 어디선가 깔깔깔깔깔깔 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랍니다. 아무튼 근데 스탠드도 꺼져 있는 거예요. 방에 모든 불이 꺼진 상태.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래서 진짜 귀신이 있는지 없는지 볼 수도 없고. 하지만 자기 방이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도 침착하게 벽을 짚으면서 방을 나왔습니다. 방을 나오자 소리, 그 톡톡하는 소리는 들리지 않았고요. 안심을 하고 방 건너편에 있는 화장실로 가는데 화장실 문이 살짝 열려 있어요. 살짝 한 이 정도? 근데 그 화장실 안이 거실은 불이 켜져 있었나 봐요. 화장실 안이 캄캄한데 뭐지 하고 문틈을 딱 이렇게 살짝 안을 보는데 그 문틈 제일 위에 사람 눈이 내려다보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놀래 자빠졌는데 여기까지는 이 얘기 듣던 사람들도 노잼, 얘기가 그냥 그렇지 하는데 이제 계속 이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끝까지 말을 들어달라고. 그렇게 놀래 자빠졌는데 정신 딱 눈을 딱 떠보니까 자기 방이에요. 자기 방. 그러니까 아, 꿈이었구나. 이 모든 것은 꿈이었구나. 또 악몽을 꾼 거네. 워낙 가위 잘 눌리고 악몽 잘 꾸니까. 그런데 분명히 잠에서 깼는데 또 어디선가 잠에서 깼는데 하는 소리가 하더니 계속 그 방금 전에 경험했던 그대로 미친 듯이 막 소리가 나고 여자의 깔깔깔 우는 소리. 그러니까 방을 놀래가지고 나가려고 하는데 딱 드는 생각이, 만약에 화장실로 가면 뭔가 큰일 나겠구나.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고개 숙이고 방에 나가서 신발을 신고 폰도 안 챙기고 집 밖으로 도망을 나왔답니다. 막상 나오니까 밤이죠. 지갑도 없고 그렇게 좀 거리를 쏘다니면서 바람을 쐬니까 안심이 된다. 좀 진정이 된다. 안심 아니고 진정이 된다. 그래서 다시 집에 들어갔답니다. 근데 집에 들어가니까 거실에 어머니가 계시길래 엄마 얼굴 안 보고, 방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엄마가 놀란 얼굴로 부르는 거예요. 여기로 와 하면. 근데 보통 <coughs> 늦은 시간에 놀다 오는 일이 많기 때문에 어머니가 어디서 공부는 안 하고 또 놀다 왔냐 이런 잔소리를 할 줄 알았는데 어머니가 이런 질문을 했답니다. 너 여자친구랑 놀다가 왔냐? 이러신 거예요. 야, 여자친구도 없는데 뭔 소리냐고 물으니까 잠깐 거실에 나왔는데 네 방에서 어떤 년이 <laughs> 깔깔깔 막 웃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애들이 방에서 뭐 하는 거냐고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엄마가 방문을 열고 가려고 하는데 네가 쳐다도 안 보고 후다닥 뛰쳐나갔더라 라고 했답니다. 그래서 그 소리가 나한테만 들린 게 아니었어? 이렇게 하는데 또 어머니가 말씀하시기를, 근데 네 뒤에 왜 이렇게 휘날리냐? 따라간 사람 누구냐? 라고 물었답니다. 이 얘기는. 그러면 두 번째 얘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2채널 룸메이트 살인 생중계 사건이라고 하네요. 무서운 이야기. 귀신은 그런 거 아니고 정말 있을 법한 있었던 증거 사진도 있는데 진짜인지 아닌지 제가 검증할 수 없으니까요. 아무튼 2채널 아시나요? 일본에 있는데 쉽게 비유를 하자면 일본의 일베 같은 사이트입니다. 극우들 많고요. 혐한 많이 하죠. 근데 게시판에 글을 올리면 사람들이 댓글을 달면서 쓰레라고 하는데 쓰레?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그냥 게시판과 댓글로 통일하겠습니다. 어느 날 그 2채널 게시판에 누가 글을 하나 올렸는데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서 이제 막 모여서 댓글 막 다는 거예요. 그 게시글 내용이 제목 그대로야. 내 룸메이트가 매우 짜증나. 룸메이트라고 하는 게 이렇게까지 짜증나는 녀석은 이놈이 처음이다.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이 댓글이 달립니다. 그러니까 작성자만 하고 다른 사람들은 누가 어떤 말을 했는지는 익명 게시판이에요. 익명 게시판 기본적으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작성자만 알 수 있고 댓글 달아도 누가 댓글 달는지 알 수는 없고요. 아무튼 야, 우와 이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막 댓글 달기 시작합니다. 우와 이거 진짜 살인 게시판이야? 게시글이야? 룸메가 도대체 뭘 했길래? 그 전에 왜 죽이고 싶은지 이유나 들어보자고. 무언가 되게 한심한 이유일 것 같아. 덮치지 마라. 그런 일베 게시판 그런데 보면 뜬금없는 얘기도 막 하잖아요. 덮치지 마라, 강간하지 말라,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작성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안 덮쳐. 진짜 더럽다고. 별거 없어. 못하면 룸메의 스펙을 적어줄 순 있어. 쉽게 말하면 살 가치가 없는 정도. 산소가 아까워. 자세히 듣고 싶으면 내가 적어줄게. 그러니까 또 사람들이 댓글 달기 시작해요. 여기가 룸메이트 죽이는 게시판입니까? 궁금해요. 살 가치가 없다니 너무 심한 말 하는 거 아니야? 예. 그러자 작성자는 또 이렇게 글을 씁니다. 너희들은 이 녀석에 비하면 신이라고 해줄게. 미안, 스펙으로 적을 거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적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뭘 적어야 할지 모르겠다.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봐. 답할 수 있는 건 다 해줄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일단 외모, 생활력, 현재의 위상 정도만 알려줘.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룸메이트가 싫으니까 게시글에 화풀이한다, 아니면 뒷담화한다, 그렇게 생각했겠죠. 이것저것 그냥 물어보고.
그 작성자가 이렇게 또 글을 올립니다. 필요하다면 사진 인증도 해준다. 근데 이거 범죄인가? 안경, 여드름, 돼지야. 나이는 27살 정도 됐고 키는 152. 근데 몸무게는 정확하진 않지만 90kg는 넘어. 좀 이건 너무 좀 <laughs> 외모 비하는 안 좋지만 좀 심한 것 같네요. 그리고 대학도 안 갔어. 그림 그리고 싶다고 안 갔다는데 정말로 한심해. 나도 미술하는 사람이지만 어느 정도 평가를 낼 수 있는데 너무 그림도 진짜 못 그리고, 그리고 매달 부모님에게 돈 받으면서 이게 겨우 이제 근근히 생활하는 것 같다고. 그러더니 요새는 그림도 안 그리고 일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니트라고 하지. 예. 요즘은 잠자는 시간이랑 컴퓨터 하는 시간밖에 없는 것 같아. 그 두 개만 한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나왔다 방에 들어오면 그 모습밖에 못 봤으니까. 거기다가 안 씻고 옷도 안 갈아입고 한 2주 넘게 씻지도 않고 있는 것 같다고 작성자가 이렇게 막 글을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구경꾼들이 난리가 났죠. 야, 부모님 등골 빨아먹는다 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이런저런 걸 달리는데 어떤 익명 게시판이니까 그거 나 아니야? 아, 갑자기 죽고 싶어졌다. 누군가 이런 댓글 달았어요. 그러니까 작성자가 너 내 룸메이트냐? 하지만 내 룸메이트는 뒤에서 자고 있구나. 이런 글도 올리고요. 그런 글을 쓰고 있으니까 또 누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런 댓글 달아요. 살인을 저지른 놈이 사진 공개하는 거 범죄냐고 묻고 있고 웃긴다. 막 그렇게 안 믿었죠 보통. 예, 그냥 욕한다, 막 뒷담화한다 이런 얘기 했습니다. 그러니까 작성자가 빡쳤는지 이 녀석 죽일까 말까 이렇게 글을 다시 댓글을 달았어요. 이 녀석 찾아온 사람도 없으니까 죽여서 잘만 숨겨놓으면 될 것 같아 하면서. 야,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와, 뭔가 진짜 결심하는 건가?
여기가 그 <laughs> 룸메이트 죽인다는 그 게시글입니까? 막 또 막 사람들이 댓글 올리겠죠. 글을 쓰겠죠. 그러니까 그 작성자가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100번째 댓글 네, 글 쓴 사람을 따를게. 왜냐하면 댓글이 번호가 딱딱 매겨지거든요. 순서대로. 예. 그래서 100번째 댓글을 남기는 사람 의견을 따르겠다. 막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시 댓글에 다시 달리기 시작해요. 아, 또 댓글 달리는데 근데 100이면 얼마 안 된 거잖아. 그렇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진 않았나 봐요. 예. 아무튼 어떤 녀석인지 사진 궁금하다. 사진 보여줘 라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막상 공개했는데 초미남이면 웃기겠다 막 하다가 진짜 공개를 했어요. 그러니까 와, 이거 진짜 혐짤이다. 죽여라 죽여라. 진짜 산소가 아깝네. 막 그런 게 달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마침 100번째 댓글 단 사람이 진짜 산소가 아깝네 라는 글을 썼기 때문에 작성자가 댓글을 다시 답니다. 이거 죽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지. 예. 막 그래서 또 글 쭉 달리고 이때까지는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크게 믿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작성자가 그럼 지금부터 죽인다. 그냥 죽이기 심심하니까 생중계 할게. 뭐 우리나라로 치면 아프리카 생방송 같은 거 있잖아. 그거 진짜 한다고 막, 예, 링크 건다고 주소 한 거예요. 30분만 기다려달라고. 근데 마지막으로 묻겠는데 30분 뒤에 다시 확인할 테니까 죽이지 말지를 진짜. 근데 그 죽이지 말지를 200번째 댓글 단 사람 의견을 따르겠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막 글을 쓰기 시작해요. 댓글 의미 없는 뭐 가속한다 하면서 막 댓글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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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진짜 하는 거 아니냐? 막 룸메이트 긴장해야겠는데 이제 다 200인데 죽이는 쪽으로 가면 재밌겠다 하는데 예, 딱 200번 죽이라고 댓글 쓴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다시 200번째 댓글도 죽이는 쪽으로 댓글 났어요. 그러니까 작성자가 실행하는 겁니다. 그래도 뭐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하면서 사람들은 안 믿었죠. 예, 뭐 장난이겠지. 그러니까 그 작성자가 이제 방송 시작한다. 진짜 죽일 거니까 안 볼 사람은 들어오지 마.
그래서 좀 분위기가 싸해졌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야 지금 보고 있는 사람 있냐, 나는 심장 떨려서 설마 하는 마음에 못 보겠다. 근데 이제 본 사람 또 있을 거 아니에요. 막 방송을 시작하고 나서 또 댓글이 달리는데 뭐야 뭐야 하면서 야 지금 엄청난 일이 벌어졌다고, 제 작성자 그 IP 주소 안에서 집 주소 같은 거 빨리 털어라고 막 말려야 된다고 그런 글이 막 댓글이 진짜 달리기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 나는 그 방송 안 보는데 진짜 죽인 거냐고, 낚시 같은데 지금 들어가 봐도 돼? 막 하면서. 그러니까 들어가지 마, 절대 들어가지 마. 예, 평생 잊지 못할 거라고, 죽이긴 죽였다고, 빨리 어떻게 하죠 하면서 했는데 그 룸메이트가, 그 작성자가 룸메이트를 죽인 게 아니고 그 방송 본 사람들은, 예, 여기 방송 본 사람들은 그 작성자가 스스로 목을 매서 자살하는 걸 봤답니다. 즉 작성자가 룸메이트 쓰레기 같다고 했는데 그건 이제 룸메이트가 아니고 자기 자신을 빗대어서 룸메이트라 말을 하고 사람들의 반응을 본 다음에 자살을 결심하고 실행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렇네요. 믿거나 말거나 이 장면 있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두 번째 얘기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의 무심한 댓글이 한 사람의 인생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얘기는 여기까지. 세 번째 얘기는 네이트판에 올라온 직접 자기가 경험했다 체험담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네이트판은 판춘문예하고 늘상 그런 얘기를 하죠. 판춘문예. 어쨌든 작성자가 실제로 본인이 겪었던 체험담 얘기하겠습니다. 대구에 살고 있고 신상정보는 별로 안 적었는데 한 20대 남성, 20대 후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대구 시내에서 옷을 사고 차를 몰고, 예, 차가 있네요. 차로 이제 돌아오는 길이었답니다. 자가용이었고요. 어디 공원에 주차시켜 놨는데 주차시켜 놓고 다른 불 잠깐 봤다가 왔는데 깜짝 놀랐답니다. 어떤 아이가 자기 차 보닛 위에 올라가서 막 방방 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애한테 다가가지고 성질내면서 화내면서 야이씨 막 내려오라고 했는데 주변에 그걸 구경하는 사람들이 자기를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 자기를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예요. 막 사진 찍고 손가락질하고, 아니 애가 저기 자가용에서 난리치는데, 그래서 그 아이한테 너 어디 사는 누구야? 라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그때 아이의 눈이 눈 보이시죠? 검은 자 바깥에 흰자잖아요. 근데 아이 눈이 흰자가 없이 새까맸답니다. 눈 전체가. 그래서 깜짝 놀라서 기절할 뻔했지만 기절하진 않고 밤이라서 잘못 본 거일 거야 하기에 그 아이 다시 봤는데 그 아이가 본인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놈이 그 차 천장 있잖아요. 제일 위에 올라가서 막 씩 웃으면서 혀를 내있는데 혀가 천장인데 혀가 쭉 내려와가지고 그 앞 유리창에 닿을 정도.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정신을 잃고 쓰러졌다고 합니다. 기절. 거기밖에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정신이 차렸을 때는 응급실. 주위 사람들이 신고를 해가지고 응급실로 실려 간 거였던 거죠. 그래. 근데 이제 그 경험자는 충격을 받아가지고 당장 집에는 못 가고 다음날 아침 될 때까지 아침 되어서 이제 퇴원했다가 집으로 가서 블랙박스 달려 있으니까 블랙박스에 녹화된 내용을 보고 다시 한번 기절할 뻔했답니다.
왜냐하면 차에서 날뛰던 사람은 아이가 아니고 본인 자신이었고, 예. 박신민님 맞는 얘기네요. 예. 근데 신기한 점은 경험자가 키가 177에 몸무게가 70kg 정도 되는데요. 그 차 위에서 보니까 천장에서 이렇게 막 뛰고 있는데도 그 주차된 공원에 가서 봤을 때는 차에 아무런 구겨지거나 파손된 흔적이 없답니다. 그래서 충격을 먹고 경험자는 알바하고 있었는데 일주일 알바 휴가 내고 엄마 집에 가서 지내다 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경험자는 귀신 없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 하고 싶다고 합니다. 귀신은 정말 있다 라고 하네요. 결론? 아까도 그 얘기 안 된다고 한 것 같은데. 귀신이 씌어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차 위에서 방방 뛰었고, 방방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귀신에 씌어서 그런지 무당들 칼 위에 막 걸어가잖아요. 그것처럼 차에 아무런 파손이 안 돼 있고, 그리고 내 영혼이 자기를 멀리서 봤다고 판단되어집니다. 이 말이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면. <laughs> 예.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귀신이 씌어가지고 꿈인지 아니면 영혼이 나와서 차를 본 건지 모르겠지만 자기 몸에 귀신이 들어서 날르시고 싹 쓰러지니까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보고 있다가 응급차를 불러서 실려간 거죠. 그리고 자기는 그 어린아이가 귀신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블랙박스를 찾아보니까 자기가 보고 있었다는 거. 나는 그런 기억이 절대 없고 그렇습니다. 예. 오늘의 괴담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